여기 가서? 비싸게 주고 샀네.
여기 한번 올라가 볼래?
인가?
아까 올라가.
이거
난 너에게 말하고 싶어.
그러니까 여기 약간 탕후루 약간 이런 생각하는데? 맞지?
탕후루가 있네? 여기 탕후루.
후루루루루루루 그거 정도 해야 장사가 잘 될 텐데.
노래를 틀어놔야 돼.
그럼 내가 선배가 이제 오빠 맘이라고 해야지. 후루후루 하면 이제 난리 나는 거지. 맛있는 거 많아 보이네. 인삼튀김인가? 프랑스빵.
여기에서 몇 개 사서 먹을래?
한번 돌아보자.
아니면 돌아봐 우선?
뭐뭐 있나? 한번 돌아보자. 나 붕어빵도 있어.
타코야키.
타코야키 같은 거?
이거 좀 이따 이거 먹자. 아니, 치킨
치킨.
먹자. 이거 좀 이따.
라지가 6만.
아, 일단은 둘러보자고.
6만이면 둘러보자.
어.
돈가스도 있네. 안 먹어봤는데.
이것도 맛있겠다.
야, 족발인데 이거는?
니 발 아니야?
족발이네. 네 발이네 여기.
저거 돼지 그 껍데기채로 튀긴 거야.
오케이. 저것도 맛있겠네.
맛있어 저거.
개껍질?
여기 괜찮은데?
야, 음식 퀄리티가 좋은데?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
가격은?
가격도 괜찮아.
가격도
아까 그 치킨 이만한 거 6만. 야, 어제 야시장보다 훨씬 낫다 진짜.
어제.
야, 여기 코리아 이모네. 신기하다.
야, 저기 골목도 있고 다 있어. 존나 큰데?
야시장이 존나 커. 저 골목도 있고 여기 골목마다 다 있네.
아까 거기 없을 때 왔을 때는 없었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자판 다 깔려 있고.
와, 가보자.
여기는 이따 가고 여기로 돌아가자.
어디부터 가볼래? 저기 골목?
다 돌아보자.
이렇게 돌아서
근데 여기는 음식인가 여기도?
그래, 그래. 한번 가보자.
가보자 한번.
돌고 돌아.
아까 없었던 거야 이거 다. 아니 도로를 아예 막았네.
왜?
아니 도로를 아예 막고 하는 거야.
아, 그러네. 야, 엄청 크다.
여기 없던 건데 다 생겼다. 와, 이 공짜 이거 봐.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까? 여기로 가서?
맛있는 거 많아 보인다.
아이디.
맛있는 거 많아 보여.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가기가 좀 사갈 만한 것도 찾을 수 있겠다.
야, 근데 진짜 생각보다 다 있어. 웬만하면.
A A
그래서, 그거 환전은 굳이 안 해도 됐을 것 같아. 그러니까 많이, 많이.
아, 아,
한, 그냥 개인당 한 100달러 정도만 이렇게 그 현금 갖고 있고, 어.
그랬으면. 아, 여기 중간중간에 먹는 데도 좀 있네.
근데 여기는 약간
훨씬
여기는 현지 느낌인데?
완전 로컬.
시장인가 봐 여기는.
내가 그럴 줄 알고 넌 쳐다봤다 바로.
어?
내가 그럴 줄 알고 똥싸탱이 딱 쏘면 저 새끼 바로
똥짜, 똥짜 카메라 나 저기 3초 고정했어 이거. <laughs> 티 안 나게.
아니 당연히 봤으니까 너를 봤지. 그냥 님 미안해.
이따가 동영상 올리면 봐 나중에.
그래.
어.
돌아가자. 야, 누가 어제 피자 먹고 싶다고 했는데?
저쪽에도 피자 있더라.
있어? 못 봤어, 못 봤어.
거기 처음에 갔.
맞아, 피자 있었어.
어,
아까 근데 우리가 이쪽도 봤거든?
아니 옆으로 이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위생 안 좋았어.
있겠지.
파리 존나 나고 여기도 존나 심하고.
어, 어.
그쵸?
어?
이쪽이 아까 위생이 안 좋아서 똥싸나 좀 뭐라고 했었거든?
그럼 돌아가자.
어.
끝이야, 여기가.
아, 저기 돌아가는 길 있지 않을까?
썩은 내 나고 파리 나고 거기가 그러니까 썩은 내가 존나 났어.
아,
좀 별로. 아까 여기 저쪽이잖아. 썩은 내 존나 나고.
야, 여기 약간 한식뷔페 느낌이다.
여기 그거네. 비건, 비건.
아 그래?
어, vegetarian 써있네.
차이나타운이네.
아, 나 이것도 조금 괜찮지.
여기서 술 먹으면 죽는 거야?
어. 진짜 갈 수도 있어.
여기로 갈수록
있지 않을까?
ถามปลาหล่นดู
여기 그냥 공주 산성시장 같은데?
이질감이야.
어.
ถามแขกนะ เดี๋ยวยางแขกยางก้อนสุดนะ เล็กยางก่อน ยางก่อนอ่อน
뭐 홍코노? 아, 이런 뭐 풍경도 뭐 보고.
그러니까 구경하고 아까 우리 첫 번째 거기서 먹자.
돌고 돌고 돌아 그쪽으로 가는 거지 뭐.
어. 이모네 그 아까 뭐 그 있었잖아. 떡볶이 팔고 거기에 소주 파나 물어보자.
아,
<laughs>
근데 거기 딱 보니까 테이블은 그냥 아무 데나 앉고 그냥 음식만 사와서 먹는 약간 부여 거기 그 부여에 큰 데 있잖아 그거.
어, 맞아, 맞아. 어, 느낌이 딱 그거였어. 보여? 몰라.
아, 거기
부여 사비성 거기.
시장.
어, 시장.
그래? 나 몰라.
아, 예산시장.
아, 예산시장 그치.
아, 그 공주에서 백제문화제 할 때도 그렇게 하잖아.
가서
일로 가면 강이네. 강 한번 보고 갈까?
그래서 그래 봐.
우리 한번 못 봤어 강.
아, 그래요?
어.
가는 그니까 차 타고 가는 길에 봤는데 그냥 쑥 지나가가지고.
불 안 치고 여기 아까 똥싸 다 걸어다녔어. <laughs> 진짜 불 안 치고. 지금 왔던 길 골목 사이 다 돌아다녔어.
아, 그래?
그냥 하천가 찾아서 가 있어.
근데 재미는 있었어.
아, 벌레야.
벌레야.
대신 똥싸 루앙프라방은 이제 어디 가서 말할 수 없잖아. 어디에 뭐가 있고.
이제 길 다 외웠어?
아니 이 새끼 화장실 위치는 존나 잘해.
아. <laughs>
어디 카페 가서 파인애플 스무디 하나 시키고.
똥짜가 걔 욕할 필요 없네 그러면. 영역 표시 존나 하고 다니는데.
이름이야?
다리가 근데 많이 짧으시던데.
어디? 커피집이 어디요?
여기 알바들 이쁘디야.
아, 카메라 바로 들이민다. 중국 애들은 대놓고 찍더만.
어.
<laughs>
야, 여기 사람 차 너무 많은데?
아, 신경 이뻤지 저쪽에.
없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 문재인이가 사람이 먼저래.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자.
야, 메콩강.
크긴 존나 크다.
우와. 나 내려가. 야, 배 타는겨? 여기 내려가.
한 잔 먹어?
야, 배 한번 타보자.
컵.
종수야, 한 잔 사와. 말 좀 걸고.
그래.
시간이 와, 저녁 때는 확실히 틀리네.
야경 보는 거 아니야? 야경이 없을라나?
근데 야경이 뭐.